여러분들 안녕. 제가 운동으로 달리기를 시작했어요. 처음엔 아, 작심삼일 열 번만 하자 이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 벌써 사 주차가 됐습니다. 보이시나요? 제가 이렇게 장기전에 들어가게 된 거죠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의 달리기 루틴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 영상을 켰습니다. 일단 전 지금 일어났고요. 머리를 고 뭐를 먹고 뛰는 것보다 차라리 빈속에 뛰고 뛰고 나서 뭘 먹는 게 나아서 안 먹고 나갑니다. 예. 밤부. 여러분들 나가기 전에 준비물은 콩나물. 왜냐면 이 런데이 어플에서 저한테 뭐 이제부터 달려, 이제부터 걸어 이런 걸 알려주거든요. 그래서 콩나물을 준비하시고 프로그램을 틀어줄 핸드폰도 챙기고, 그리고 아직 핀란드는 아침에 좀 쌀쌀해가지고 경량 패딩도 챙기겠습니다. 히히. 여러분들 참고로 핀란드에서는 밀폐 공간에서 마스크를 끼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마스크가 없어도 놀라지 마세요. 예! 자, 이제 어플을 켜고 사 주의 두 번째 프로그램을 클릭해줍니다. 오늘은 이 분 삼십 초씩 뛰고 걷고 뛰고 걷고 뛰고 걷고 <gasps> 여섯 번이나 반복하는 프로그램이에요. 스타트! 처음에는 워밍업으로 오 분 동안 걸을 거예요. 벌써 집 앞에 숲에 도착했어요. 여러분들 제가 운동을 진짜 징하게 안 하는 인간인데 이렇게 핀란드에서는 운동을 할 수밖에 없게 되네요. 달리기 하면서 느끼는 게 풍경이 진짜 좋으니까 달리면서도 기분이 좋고 달리기가 끝나면 자신감이 <laughs> 생겨요. 아, 내가 <laughs> 달리기를 오늘도 <laughs> 완수했다니? 기분 전환의 특효다. 첫 번째 달리기가 시작됐어요. 지금부터 걷기. 하.
여기 바로 옆에 호수가 이제 다 녹아가지고 완전 파란색 예쁘죠? 이 숲 제가 전세 낸 거 아니고 사람 있습니다. 와, 배경 쩔어. 아, 두 번째 달리기 시작한대요. 오르막길이야. 아, 여러분들, 이 어플이 계속 어, 잘한다, 삼십 초만 더 달려 막 이렇게 계속 응원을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벌써 힘들어. 아! 얘가 처음에는 하, 일 분 뛰고 일 분 걷고 일 분 뛰고 일 분 걷고로 시작을 하니까 그땐 제가 기초 체력이 되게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한번 해볼만 하겠다 싶어서 시작을 할 수 있었어요. 쿨다리 지금 절반 정도 했는데요. 그러니까 이제 땀이 나기 시작했어. <laughs> 더워. 그리고 절반 지점에서 정확하게 저는 턴을 합니다. 딱 삼십 분 지났을 때 집에 있을 수 있도록. 아, 걷기. 여기가 제가 걷는 트랙 이름입니다. 꾼또꼴모는. 다시 네 번째 달리기. 후, 알았어. 후. 여러분들, 네 번째 런을 끝냈고요. 저는 아직 살아있습니다. 근데 지금 등에 땀이 나고 있어요. 여기서 잠깐 썸네일을 뽑고 가야겠어. 여기서 썸네일 뽑고 갑니다. 아직도 눈 있어.
I don't think I'm gonna go to L A anymore. I don't know what it's like to land my race to your door. I don't think I'm gonna go to L A anymore.
달리기가 한 번 남았어요. 호이!
I don't think I'm gonna go to L A
이제 곧 여기에 고사리들이 자라날 예정입니다. 고사리 뜯어가지고 육개장 해 먹어야지. 마지막 달리기가 시작됩니다. 이게 마지막 런이니까 열심히.
이게 마지막이, 마지막 달리기입니다. 여러분들 달리기 끝났습니다. 이제 오 분 동안 걸으면 돼요. 오늘도 이런 성취를 이루어냈죠. 나간다. 이렇게 숲을 빠져나가면 집입니다. 야호. 오늘도 끝냈다. 이렇게 뭔가 저를 가이드 해주고 또 제가 한 성취율 같은 걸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해주니까, 그러니까 이제 더 푸시 푸시 돼가지고 아, 오늘 달리기 나가야 돼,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들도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먹고 행-, 운동하는 행복한 삶 되세요. 안녕. 이렇게 딱 끝나면 결과를 알려줘서 결과를, 오늘은 제 핏빗이 에어로빅으로 인식을 했어요. 그래서 삼십칠 분 동안 운동을 했고 사 분 동안 피크, 이십 분 동안 cardio였고 십이 분 동안 팻 번이었다. 이렇게 분석을 해가지고 알려줍니다. 소모한 칼로리랑.